안녕하세요. 타파웨어 마루팀장입니다. 조금 이른 시간에 제가 준비했습니다. 10월 프로모션 우리 행사 제품의 두 번째 제품, 제가 좋아하는, <laughs> 개인적으로 저는 이 스몰 세이버를 되게 좋아합니다. 마루팀장이 좋아하는 이 스몰 세이버가 드디어 10월에 <laughs> 행사를 진행합니다. 우와, 오래 기다렸어요. 사실은 유튜브에다가 제가 올려드린 지 이제 몇 달이 지났어요. 지났고 그 이후에도 이 스몰 세이버를 구입할 수 있냐라는 문의가 되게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되게 기다리고 있었는데 드디어 10월에 이렇게 짜란 하고 <laughs> 출시가 되었습니다. 너무 반갑더라고요. 스몰 세이버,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지 <laughs> 모르겠어요. 이게 뭐라고 저는 이렇게 기다렸을까요? 그리고 이게 뭐라고 고객님들께서 또 이렇게 또 찾아주시고 기다려 주셨는지 제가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일단은 굉장히 가볍습니다. 그리고 사각도 아니고 라운드도 아니고 약간 이렇게 둥글게 둥글게 처리가 되어 있어서 모서리 세척 시에도 너무너무 좋고요. 너무너무 가벼워요. 실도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제가 말씀을 드렸었어요. 정말 휘뚜루마뚜루, 우리 딸이 그러더라고요. 휘뚜루마뚜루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정말로 그냥 막 함부로 그냥 막 써도 그렇게 부담되지 않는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그런데 또 야채, 과일 같은 걸 담아 놓으면요, 싱싱함이 또 얼마나 오래 가는지 몰라요. 저는 반찬도 담고 김치도 담고 야채 과일도 담고, 그 야채 과일 중에 버섯 같은 경우는 굉장히 싱싱함이 오래 가고요. 파를 제가 스피드만도나 이번 달 행사하고 있습니다. 스피드만도나 아니면 일일이 이렇게 다져서 채 썰어가지고 그때그때 이렇게 소분해서 먹기 좋게끔, 꺼내서 먹기 좋게끔 담아 놓는 경우들이 좀 있어요. 여유가 있을 때. 그러면 여기다 담아 놓으면 정말 촉촉하고 오랫동안 3, 4주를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듬뿍듬뿍 쓰면 물론 금방금방 많이 나가겠죠. 그런데 그만큼 제가 나물 반찬, 뭐 조림 반찬, 남은 자투리 야채, 김치, 또 뭐 과일, 뭐 할 거 없이 그냥 우리가 생각나는 무엇이든 뭐가 마땅히 담을 데가 없고 사이즈가 어중간해 할 때 뭐든지 담으면 좋아요. 밀폐력은 또 얼마나 좋게요. 그래서 이렇게 담아서 넣어놓기가 애매하신 분은 이렇게 세워서, 포켓에 세워서, 김치냉장고에 세워서 넣어놓으셔도 너무 좋고요. 최근에는 제가 칼국수를 해먹고요. <laughs> 얘기하자니까 조금 창피스러운데 뭐 일일이 손으로 밀어서 국수를 만들지는 않아요. 그냥 생 칼국수를 사다가 너무 양이 조금 많은 것 같아서 한 줌 두 줌은 담아서 놨거든요. 잊어먹고 놔뒀었는데 한참 후에 봤더니 먹을 수 있는데 지장이 전혀 없더라고요. 그만큼 외부 공기와 맞닿지 않아서 밀폐력이 좋아서 제품, 우리 식재료에 손상을 가지 않게끔 해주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보았고요. 이렇게 생겼어도 용량이 꽤 큽니다. 어느 정도 될까요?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제가 이렇게 쟀을 때요. 이렇게 한 뼘, 한 뼘 정도? 이 정도 나오거든요. 용량은 480ml예요. 480ml로 총 개수가 4개입니다. 4개이고요. 이렇게 컬러는 약간 진한 색으로 보라와 핑크 2개, 그리고 약간 톤 다운된 핑크로 2개, 이렇게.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 우리 이 제품 가격은요 64,000원에 우리 멤버님들한테 혜택 드리죠. 10% 혜택. 그렇게 드리면 57,600원입니다. 이렇게 4개에 57,600원인데 이번에 타파웨어에서 증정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원형도 예쁘다라고 얘기하신 분들 많고요. 단품으로 원형을 몇 달 전에 다른 컬러로 행사를 하기는 했었는데요. 이렇게 또 컬러가 맞춰져서 나왔습니다. 원형을 컬러를 맞춰서 무려 4개를 공짜로 드리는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증정 행사죠. 대박인 것 같습니다. 원형 이거 한번 보실래요? 어떤 분들은 이게 밥 공기인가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물론 밥 담아서 드셔도 돼요. 저희는 뜨거운 거 담아도 괜찮잖아요. 그래서 컬러를 보시면 이렇게 진한 컬러 뚜껑으로 보여드릴까요?
진한 컬러 원형 2개, 그리고 톤 다운이 된 원형 2개. 이 제품만 가격이 48,000원이 나와요. 그런데 이 48,000원의 제품을 따라가는 공짜 선물입니다. 라운드 우리 볼 제품들 뚜껑 닫으실 때 조금 힘들어 하시잖아요. 항상 제가 설명을 따로따로도 드리는데요. 이렇게 뒤에서부터 말아서 이렇게 딱 닫으시면 딸깍하고 소리가 안 났어. <laughs> 다시 한 번만 닫을게요. <laughs> 이렇게 뒤에서부터 맞춰서 이렇게 딱 닫으면 됩니다. 어렵지 않아요. 제가 사실은 손에 좀 땀이 좀 많아가지고 그래서 그런 거니까 이해해 주세요. 이렇게 말아서 딱 닫으시면 닫아집니다. 이렇게 요 원형도 사이즈는 400ml예요. 꽤 많은 사이즈죠. 그래서 원형으로 담을 수 있는 무엇이든 젓갈, 쌈장 뭐 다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방울토마토, 우리 그 아이들 간식용으로 이렇게 몇 알 송송송 넣어놓으면 너무 <laughs> 딸랑 먹고 치우고 딸랑 먹고 치우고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요 스몰 세이버가 제가 볼 때는 빠르게 품절이 되지 않을까. 제가 좋아서 그럴까요? <laughs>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결론은 64,000원에 요 4개를 드리지만 멤버가로 하시면 57,600원이지만 이 48,000원에 이 원형 4개를 같이 드리는 그런 행사입니다. 이번 달 저희 타파웨어가 약간의 시스템이 변경이 되어서 한 달에 2번이 리플렛이 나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리플렛, 지금부터 10월 15일까지 3주간 하는 행사에 요 스몰 세이버 세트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3주간 10월 15일까지이니까요. 날짜 놓치지 마시고 그 날짜 안에 저 아니더라도 각자 원하시는 팀장님들, 거래하시는 팀장님들, 그리고 저를 좋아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멤버님들은 또 저를 통해서 많이 많이 꼭 구입하시고요. 꼭 한 세트씩은 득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스몰 세이버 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